안녕하세요. 계절따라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보령 좀바위솔인데요. 보령 좀바위솔이 아주 멋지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며칠 전까지만 해도 어, 꽃대만 올린 상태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얀 꽃망울들을 어, 지금 잔뜩 머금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너무 예뻐서 한참을 들여다 보았는데요. 가만히 보고 있자니 어, 요 꽃대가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독자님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트리 같죠? <laughs> 뭐 어쨌거나 어, 너무 예쁜 거 있죠. 제가 어, 작년에도 이 보령 좀바위솔 너무 멋있고 예쁘다고 어, 자랑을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더 멋진 꽃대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죠? 어, 지금 보시면 요 뒤쪽으로는 어, 꽃망울이 좀 덜 맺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 해를 약간 등지고 있는 쪽에 꽃망울이 지금 더 작게 맺혀 있는 걸, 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요 화분을 어, 이렇게 한 번씩 돌려줘야 되겠어요. 해가 어, 골고루 잘 받아서 꽃망울을 잔뜩 어, 맺힐 수 있게 말이죠. 아, 정말 예뻐요. 꽃 피면 얼마나 예쁠까 막 벌써부터 설렙니다. 꽃대에 올리지 않은 요 쌩얼 아이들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꽃대를 올리지 않은 아이들은 어, 옆에 따글따글하게 지금 자구들을 품고 있습니다. 꽃대 올린 요 아이들이 이제 꽃 피우고 나면은, 음, 죽으니까 뽑아 버려야 되겠죠. 그 생각하면, 어, 조금 가슴이 시린데, 어, 뭐 괜찮습니다. 나머지 아이들이 또 내년에 번식을 해줄 테니까요. 어, 그리고 현재 저희 집에서 가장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라고 할 수 있는 블루보이 바이솔입니다. 색감, 아, 핑크빛 너무 예쁘죠?
그런데 얘가 물이 드는 모습을 보니까 자꾸 얘 정체성에 어, 의심이 갑니다. 구독자님들, 어, 얘 블루보이 맞, 맞을까요? 저는 얘가 자꾸 도미닉스 같다라는 생각이 어, 드는 거예요. 물드는 색감도 그렇고. 어때 보이세요? 블루보이 맞나요? 어, 제가 블루보이로 드렸, 드렸던 아이가 맞거든요. 그런데 잎장 모양도 그렇고 물듦도 그렇고 암만 봐도 도미닉스 같습니다. <laughs> 참. 어쨌거나 음, <clears throat> 제가 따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 너무 예쁘죠. 아우, 세상에 황홀합니다. 보시면 여기 옆에 이렇게 자구들도 어, 아주 따글따글하게 많이 달고 있어요. 제가 얘, 어, 얼굴 하나짜리 한 포트 드렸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해준, 어, 해준 거예요. 옆에 자구를 떼서 옆에다 심어주고 또 떼서 심어주고 했는데 지금 그 모주였던 아이가 또 저렇게 많은 자구들을 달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어, 얘만 보면 얘하고 먼저 보셨던 보령존바이솔 보면 아주 황홀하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설악존바이솔 석부작인데요. 설악존바이솔하고 붉은 솜털 바이솔이 함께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설악 좀바이솔은 어, 자구 번식이 엄청난 아이라서 제가 봄부터 주기적으로 계속 옆에 어, 자구들을 솎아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뜨문뜨문 있어 보이죠? 어, 일부러 자구들을 솎아내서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 빨갛게 물들어 있는 모습 <laughs> 별사탕 같지요? 붉은 솜털 바이솔은 음, 좀 더 많이 있었는데 꽃대를 봄에 많이 올렸었어요. 어, 작년에도 꽃대를 좀 올렸었고요. 그래서 어, 좀 많이 뽑아낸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의 설악 좀바이솔이 어, 요즘 또 어, 붉게 물이 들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석부작을 해놓으면 어, 꽃대 올리고 난 다음에 그게 조금 골치가 아파요. 단단하게 굳어있는 흙에서 어, 뿌리채 뽑아내야 되니까 꼭 한 번씩 이 석부작 손을 다시 봐줘야 되더라고요. 그래도 어, 예쁘니까 그 번거로움, 수고로움을 감당을 하면서 어, 이렇게 수년째 키우고 있는 설악좀바이솔과 붉은 솜털 바이솔 석부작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음, 강화좀바이솔이라고 해도 어, 아무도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만한 제주 좀바이솔입니다. 정말 강화좀바이솔하고 똑 닮았죠? 둘이 강화좀바이솔하고 섞어 놓으면 전혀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어, 아주 똑같습니다. 물이 드니까 더 똑같아 보입니다. 그래도 이 아이는 제주 좀바이솔로 들였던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꽃대를 올린 아이들도 있고요. 얘도 역시나 뭐 번식 엄청 많이 해서 제가 많이 솎아낸 상태입니다. 요렇게 진하게 어, 물이 들더라고요. 색감 음, 나름 멋있지요? 푸른 이끼하고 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 보니까 또 너무 좋아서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요렇게 빽빽하지 않고 어, 좀 여유 공간이 있는 요 모습이 어, 저는 또 좀 마음에도 여유를 준다고 해야 될까요? 괜찮더라고요. 어, 오늘 또 제가 한참을 들여다본 어, 화분인데요. 연화바이솔, 그리고 애기알붐, 어, 오색기린초, 솔세덤까지 여러 아이들이 함께 식재되어 있는 어, 화분이에요. 제가 깨진 토분을 주워와서 어, 만들었던 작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초록색 아이가 애기 알붐, 그리고 오색 기린초, 어, 연화가 있고요. 맨 끝에 초록색 요 아이는 솔세덤입니다.
여름에 비 다 맞고 또, 어, 햇빛에 또 탈까봐 제가 그 벽, 벽을 향해서 돌려놨던, 어, 그래서 살짝 웃자람이 있었던 연화인데, 어, 여름 나면서 얼굴이 좀 많이 작아지기도 했고요. 한쪽에는 또, 어, 얼굴이 또 튼실하기도 하고, 뭐, 다양한 모습으로 현재 연화가, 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아, 요 빨갛게, 어, 그리고 싱그럽게 사과빛으로 물든 이 아이는 해변 바이솔이에요. 울산 둥근 바이솔이라고도 하는 아이인데요. 색감 정말 환상적이죠. 제가 가을에 요렇게 물든, 음, 요 모습을 너무 좋아해서 이 해변 바이솔을 아주 사랑합니다. 제가 수년째 키우면서, 어, 가을이 기대되는 아이, 어, 아이 중에 가장 일 순위로 손꼽는 아이가 바로 이 둥근 바이솔들이에요. 이 해변 바이솔이 꽃대를 올리면, 어, 긴 칼 옆에 찬 그 장군이 생각날 정도로 아주 늠름하고 씩씩하고 멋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변 바이솔을, 어, 아끼고 아끼고, 어, 좋아합니다. 요 색감 너무 예쁘죠? 지금 제가 얘네들은 따로, 어, 다육이 심었던 그 화분에 일부러 요렇게 옮겨 심어놨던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또 여기 꽃대를 지금 길게 올리고 있는 이 아이들은 사천 둥근바이솔이에요. 작년에 씨앗 발아했던, 음, 작년에 꽃대를 올리고 올 봄에, 어, 씨앗이 떨어져서 씨앗 발아했던 아이들인데요. 보시면 벌써 저렇게 동화를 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우, 시월 초인데 저희 동네가 춥기는 추운가 봅니다.
요 사천둥군 바위솔도 꽃대 올린 모습 거의 해변 바위솔하고 아주 흡사하죠? 어, 사천둥군 바위솔이 잎장이 조금 더 짧고 동그랗고요. 해변 바위솔은 잎장이 좀 더 길고 좀 뾰족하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어, 제가 올 봄에 만들어 놓은 사천둥군 바위솔 작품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또 하나가 어, 화분이 있는데요. 지금 왼쪽에 어, 요 아이는 울산 둥근 바위솔, 해변 바위솔이고요. 역시 어, 색감 진하게 물들어 있습니다. 꽃대를 올렸고 지금 꽃망울이 이제 서서히 맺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얘네가 지금 음, 한 몸이에요. 화분을 커다란 화분에다가 심어놨더니 아주 씩씩하게 잘 자랍니다. 요 화분에 원래 봄에 해변 바위솔 하나, 그리고 사천둥군 바위솔 하나, 요렇게 두 개만 딱 놔뒀었어요. 지금 요 아이가 사천둥군 바위솔인데 어, 여름에도 비가림 해가림 없이 잘 자라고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 사천둥군 바위솔도 다 꽃대로 올렸죠? 지금 이 아이가 어, 한 몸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커요. 지금 가운데 어, 모조였던 요 아이는 그 여름 잘 나고 아, 가을 막 시작됐을 때 애벌레 습격을 받아가지고 어, 얼굴이 좀 망가졌습니다. 그 고왔던 얼굴이. 아, 그래서 좀 속상한데요. 아무튼 <laughs> 요 꽃대 올린 모습 너무 귀엽죠? 지금 저 줄기 목대 보이시죠? 저게 지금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 제가 올해 어, 희한한 걸 보고 있네요. 보이시죠? 지금 목대에서 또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까지 어, 저렇게 목대 줄기에서 자구가 또 나오는 걸 보는 건 지금 이번이 처음인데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마 이게 화분이 커서 얘네가 계속 뿌리를 음, 마음껏 지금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음, 현상이 나타나지 않나 싶은데요.
아우, 멋있습니다. 지금 저 얼굴만 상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예뻤을까. 조금 아쉬움도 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시간이 어, 새벽 한 시인데요. 그래서 제가 좀 막 피곤해서 어, 목소리도 잠기고 어, 그랬습니다. 아, 어, 구독자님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랑또랑한 정신으로 <laughs> 또 찾아뵐게요. 날마다 행복하세요.